안녕하세요, 매직프릭입니다. 시크릿 프로젝트 파트 사 천백이십칠 회 대비해서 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다시 한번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조금 제가 착각을 해서 재정렬 기준으로만 번호를 뽑았었는데 그게 조금 오류가 있었어요. 어, 다시 한번 정리하는 시간 한번 가져보면서요. 이번 회차 한번 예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설명해 드렸듯이 어, 이 A 세트와 B 세트를 동시에 맞추시면 이 해당되는 번호가 나오죠. 그래서 우리는 어, 이 두 개를 완벽하게 맞추는 게 조금 부담스럽기 때문에 일단은 포커스를 A에 맞추자. A만 정확히 맞춰도 번호 삼 수에서 사 수가 기본으로 맞고 시작한다. 그래서 A에 있는 파트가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면 A가 틀린 상태에서 B가 아무리 맞아도 이미 어, 시작 첫 단추가 잘못 끼워지기 때문에 전혀 엉뚱한 번호가 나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A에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A를 먼저 보는데, 자, 이 상태에서는 우리가 맞추기가 어려워요. 왜냐면 숫자도 얘네들도 결국은 영부터 구가 이제 랜덤으로 막 돌아가면서 다양한 숫자가 나오기 때문에 어렵습니다. 그래서 요 네 자리의 숫자, 네 자리의 숫자를 이제 재정렬하는 거죠. 재정렬이라고 하는 거는 지금 숫자가 뒤죽박죽으로 영부터 구가 이렇게 막 섞여 있는데 얘를 이제 오름차순으로 정렬을 한 겁니다. 그래서 재정렬이란 말을 쓴 거고요. 어, 오름차순이라고 하는 거는 영부터 구에 있는 숫자를 제일 작은 수부터 제일 큰 수로 다시 어, 정렬한다는 의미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특징을 보자고 하면, 자, 시작 번호는 영부터 삼밖에 없습니다. 음, 영, 일, 이, 삼 이 중에만 나오기 때문에 이게 또 힌트가 될 수 있겠죠. 요걸 염두에 주신 상태에서 재정렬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도 맞추기가 어려우실 거예요. 그래서 음, 여기 옆에 오분할을 해놨습니다. 오분할이라고 하는 거는, 자, 영부터 구로 돼 있는 것들을 두 개씩 묶는 거예요. 두 개씩 묶어서 일 그룹, 이 그룹, 삼 그룹, 사 그룹, 오 그룹. 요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왜냐, 간혹 착각하셔서 이 압축 번호를 그대로 필터에다 적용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걸 꼭 헷갈리지 마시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보시는 거는 음, 순서를 먼저 말씀드릴게요. 자, 이 상태에서 자, 전체적으로 흐름 한번 쭉 보는 겁니다. 이, 이 안에서는 우리가 분석하는 게 조금 까다롭고 어렵기 때문에 음, 요 정도만 보시면 되겠어요. 이번에 시작이 어디에 해당되는지 이게 이제 압축된, 일종의 압축되어 있는 번호라고 저, 어, 생각해 보면 전체 팔백십사만 오천육십 조합을 사 등분 했다고 보시면 되겠죠. 보통 여기는 자, 팔백만이니까 이백만씩 끊는 거겠죠. 여기는 보통 이제 영 번 파일, 일 번 파일, 뭐 많이 보면 이 번 파일까지, 여기도 이 번 아니면 삼, 사, 그 다음에 오, 육, 칠, 팔 뭐 이 정도 보면 되겠죠. 근데 이게 막 중간에 교차되어 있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어, 여기 이 번이 정확히 몇 번 파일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겠죠. 근데 중심축은 있겠죠. 가장 많이 나오는, 어, 조합들이 포함되어 있는 파일들이 있을 테지만 아마 조금씩 교차가 돼서, 어, 포함되어 거, 어, 포함되어 있을 겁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제일 먼저 보셔야 될 거는 대충 여기 대충 어디쯤 흘러가겠다, 이걸 먼저 보시고 바로 재정렬로 넘어갑니다. 자, 재정렬로 넘어가시면 자, 이 상태에서도 대충 흐름을 보시는 거죠. 음, 아, 요, 요렇게, 요즘, 어, 요렇게 좀 흘러가는구나, 이렇게 좀 보시고, 중요한 거 요거 오분할을 이렇게 먼저 흐름을 파악을 합니다. 그럼 대충 눈에 확 띄는 게, 자, 여기 보시면 두 번 쉬고 두 번 쉬고는 건너뛰었어요. 그러면 삼 번으로 건너뛰기에는 빈도가 너무 낮죠. 최근에 몇, 몇 번 없고, 그러면은 이거는 이 번일 확률이 높겠구나. 여기 보통 세 번 쉬고 두 번 쉬고 세 번 쉬고, 자, 여기 그러면은 이 그룹, 그 다음에 여기는 사는 힘들겠고 삼도 빈도가 높긴 한데, 자, 이 패턴을 보면은 이 데칼코마니 저번에 말씀드렸죠. 여기 이 번일 확률이 높은 것 같고, 여기는 그냥 딱 봐도 데칼코마니 모양 사 번 아닌가요? 그죠? 삼 번 빈도 낮고 오 번도 충분히 보기가 좀 애매하죠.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게 요런 겁니다. 요런 거. 요 데칼코마니 모양으로 이렇게 한 번은 간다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거울 모양으로 딱 가면 여기 사 번, 사 번이라고 하면, 자, 여기는 자, 일 번, 이 번을 다 보셔야겠는데 그냥, 어, 저는 이 번을 가겠지만 <clears throat> 일 그룹도 조금 고민해 보세요. 자, 그래서 여기 일단은 자, 여기 지난 시간에 마찬가지로 어, 저 그냥 이렇게 해놓고 가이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이, 지금 가이드를 잡는 거는 이제 무조건 이렇게 따라가셔라 이게 아니라 읽는 방법 과정을 보여드리는 거니까 요 과정 속에서 선생님들이 어, 조금씩 변형을 해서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둘둘 둘둘둘 사라고 만약에 가정하면 제가, 제가 착각한 게, 자, 이 상태에서는 둘둘둘 사가 어디로 갈지 모르는데 제가 임의로 그냥 조합을 만들어 버렸어요. 자, 그러면 둘둘둘 사라고 한번 했을 때, 자, 여기다가 기입하기가 좀 그런데 일단은 여기다 다시 한번 쓰겠습니다. 둘, 둘, 사. 자, 이에는 뭐죠? 이와 삼이 있고, 이 그룹에 또 이와 삼이 있고, 이와 삼, 그 다음에 여기는 육, 칠이죠. 자, 이렇게 있다고 치면 이와 삼, 육, 칠이 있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는 육, 칠이 올 수 없으니까 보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자, 요게 조금 걱정되는 게 여기 지금 데칼코마니 모양이 있을 때 여기 이렇게 해서 끝날지 여기 영 번이 한번 붙어서 영 번이 한번 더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이 그룹 여기로 넘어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까 이, 삼이 있었는데 지금 삼을 가져가기에는 빈도가 너무 낮습니다. 그죠? 그러면 여기는 이로 정하고 그 다음에 육, 음, 이, 삼은 알아서 들어가는 거니까 일단 육, 칠을 봐야겠죠? 육, 칠이 어디에 들어갈지. 자, 일단 여기 특징을 보면은 여기 사, 육, 칠이 보이죠? 최근에 그렇게 나-, 어, 나왔었는데 여기도 지금 사, 육, 칠로 갈 것 같습니다. 칠로 가면 여기 지금 딱 봐도 홀수 충분히 나올 타이밍이고, 여기도 여기가 삼, 사, 오, 육 끝에 해당되는 건데 여기를 넘어선다면 여기를 칠로 잡으면 그러면 자연스럽게 나머지 이 그룹이 되겠죠? 그럼 여기 이, 삼 되는 거고 여기도 이, 이, 삼 이렇게 되는 거고, 그죠? 그럼 눈에 띄는 게 지금 자, 우리가 조합을 만들 때 지난 시간에 어, 해드렸던 것대로 어, 다행히도 제가 일러드렸던 게 요 그림 그대로 갔어요. 그래서 지난 시간에 만들어 드렸던 조합은 문제는 없었는데 제가 요거 다시 설명드린 이유가 재정렬에서 그대로 조합을 하면 큰일 납니다. 그래서 요게 어디에 위치에 들어갈지를 따져봐야겠죠. 그래서 지금 여기 지금 만들 수 있는 거 조합을 조금 줄인다고 하면 <clears throat> 여기는 이가 되는 거고, 여기는 이, 삼, 이, 삼, 여기는 칠로 고정 잡으면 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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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이, 이, 삼, 칠이 되는 거고, 자, 이, 삼, 이, 칠이 되는 거고, 자, 이, 삼, 삼, 칠이 되는 거겠죠. 네 조합이 나오네요. 이런 식으로 조합을 만들면 어, 어, 좀 조합이 지난 시간보다 좀 줄었잖아요. 그러면은 B세트도 그렇게 해서 교차를 하다 보면 조합이 그렇게 생각보다 많이 나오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B도 한번 볼게요. B도 여기부터 뭐라 그랬죠? 보기에 앞서 일단 여기 맨 앞자리가 뭐가 나올지 대충 보는 겁니다. 자, 일 번은 연이어 나온 지가 꽤 오래전에 한 번 있었고, 그럼 일 번은 아니고, 이 번을 가져가기엔 사이사이의 빈도가 요 간격 사이가 너무 멀고 힘들 것 같고, 자, 삼 번밖에는 일단은 안 보이는데 일단은 요렇게 요 정도만 보시고 재정렬로 가는 거죠. 자, 자 여기 눈에 띄는 거 이 그룹, 이 그룹, 삼 그룹. 어, 여기가 조금 어려운데 저는 데칼코마니 모양을 조금 봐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음, 여기 한번 삼 그룹 한번 볼까요? 데칼코마니 모양으로. 자, 여기 지금 삼 그룹 사, 오인데 굳이 가져가자면, 자, 여기 여덟 번, 여덟 번, 여기 오 정도 볼 수가 있지 않을까요? 그죠? 여기는, 여기는 이 그룹이니까 여기는 <clears throat> 여기 지금 센터 값에 충분히 나올 법하니까 삼, 사, 오, 육, 그럼 여기는 삼 정도가 되겠고, 여기는 사, 오인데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여기 사, 사, 오 중에 내가 선택한다면 사, 오, 여기는 이, 삼 중에 그냥 그림상 예쁜 거는 이인데, 왜냐면 여기 지금 짝수 타이밍이잖아요. 그러면 요거 만들어 볼 수 있는 조합이 그렇게 많지 않을 겁니다. 이, 삼, 사, 오. 자, 이, 삼, 사, 오를 경우의 수를 만든다면, 아, 일단 요걸 봐야겠죠? 여기 삼이 들어가는 거니까 삼을 기준으로 보는 거죠. 그러면은 경우의 수가 몇 개 안 나옵니다. 삼 두면 이, 사, 오, 삼, 삼, 이, 오, 사, 그죠? 그 다음에 삼, <clears throat> 삼, 사, 이, 오, 잠깐, 이, 사, 사, 이에 맞죠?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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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오, 이, 그 다음에 삼, 그 다음에 오, 삼, 사, 삼, 오, 사, 삼 이렇게 나오겠죠? 삼, 사, 삼. 자, 이, 사, 오 맞고요. 사, 이, 오, 오, 이. 그 다음에 오로 잡으면 삼, 사. 자, 육, 사, 이십사. 자, 스물네 조합 나오네요. 이렇게 해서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이게 아다리가 맞는다면 이 안에 일 등 번호가 들어있겠죠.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clears throat> 여기 일단은 요 앞자리를 일단 기준으로 뭐가 나올지 한번 고민해서 보시고, 그 다음에 자, 어느 위치에 내가 선정한 숫자들이 어디에 들어갈지를 대충 이렇게 파악을 하는 거죠. 자, 이, 사, 삼, 삼. 그죠? 근데 앞에 선정하기가 어려우면 이렇게 요 맨 앞자리, 맨 앞자리, 그러니까 지금 요 숫자들에 해당되는 거에서 여기 뭐가 들어갈지 삼을 정해 놓으면 나머지 숫자들이 막 섞이면서 들어가니까 난 이렇게 하나하나 맞추는 게 어렵다 하시면 그냥 경우의 수 이렇게 만드시면 됩니다. 그래서 중요한 게 여기를 일단은 기준으로 잡아야 돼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자, 여기도 결국은 어, 연속되는 번호이다 보니 어, 이 앞, 요 앞수보다 뒷수가 무조건 커야 돼요. 예를 들어서 육 일, 육, 이, 일이면 여기는 육, 이, 일이 올 수 없어요. 육, 이, 이부터 올 수 있어요. 만약에 여기가 천사백칠십삼이다 그러면 여긴 천사백칠십사부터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만 유념해 두시고, 자, 다시 한번 정리하면 어, 재정렬해서 다 만들어 놓고 여기만 일단 정하시고 이걸 만드시면 되겠어요. 자, 이렇게 이렇게 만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어, 조합 만들기가 괜찮고, 어, 예상 조합도 그렇게 많이 안 나온 상태에서 우리가 또 운이 좋으면 뭐라도 나오겠죠. 그래서 먼저 시간에는 여기에 몰빵해서 하라고 말씀드렸는데 여기를 조금 줄이면 얘도 경우의 수를 다 가져갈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거 헷갈리지 마시고, 저도 이게 만든 지 얼마 안 돼서 저도 헷갈려서 이게 지금, 어, 다행히도 여기 뒷자리가 여기 육, 육, 칠에 해당되는 것들을 생각했기 때문에 다행이었지, 이거 잘못했으면은, 어, 혼동을 드릴 뻔 했어요. 지난주에 가져가는 조합들이 그 안에 포함이 돼 있긴 하죠. 그래서 다행이긴 한데, 음, 어, 합리적으로 하려면 여기 맨 앞자리를 정하시고 뒤에를 경우의 수를 만들자. 그래서 우리가 맞춰야 될 게 여기만 어쨌든 해결하면 쉽게 가는 거예요. 여기만 흐름대로만 나와준다고 하면은 어렵지 않게 조합도 쉽게 만들 수 있고 예상 범위값 안에 포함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즘 로또가 이제 막, 어, 저도 예전에 막, 음, 뭐 오 등 막 스무 개, 많게는 막 구십 개도 하고 사 등도 뭐 육십 개, 삼십 개, 삼 등도 하고 막 그렇게 자주 뭐 좀 틀리더라도 막 그렇게 됐었는데 요즘은 저도 오 등 하기 힘듭니다. 그래서 고민을 많이 했어요. 왜 자꾸 이렇게 틀리는가 했더니 이 분석했을 때 우리가 맞춰야 될 것들이 많으면 이게 부분적으로만 맞으면 이게 다 틀려져 버리기 때문에, 그러면 최대한 우리가 맞춰야 될 게 적어야지만 그 범위값 안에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 나오는 로또 번호들이 워낙 극단적으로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우리가 맞추기 힘들죠. 뭐 이게 적절한 비율일지 모르겠지만 요즘 여름이라 저도 이제 설거지하고 뭐 하다 보면은 조금만 음식 뭐 저기 쓰레기통이나 뭐 이런 게 부패되면 초파리들이 막 엄청 끼는데, 솔직히 어 난이도 순으로 보면은 우리가 모기 같은 경우는 손으로 잡을 수 있잖아요. 근데 초파리는 손으로 잡기 히-, 힘들어요. 워낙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그런 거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 번호들이 너무 왔다 갔다 하고 막 진짜 초파리 마냥 도저히 감도 못 잡겠고 분명히 앞에 있었는데 갑자기 사라지고, 그나마 좀 느린 파리보다는 모기가 또 우리가 걔네는 뭐 그렇게 속도가 빠르진 않잖아요. 그리고 또, 또 신호도 다 알려주고 우리 나 여기 있다 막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얘네들이 따지면 이제 모기에 해당되는데 범위를 좀 넓게 잡을 수 있다는 거가 장점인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에 만약에 지난 필터들 이런 거 보면은 맞춰야 될 것들이 많았잖아요. 그리고 네 분할, 어, 사 분할 정도 돼 있으면 아무리 여기서 맞춰도 여기서 다 틀려버리면 범위값이 적인데, 요 하나 자체가 거의 로또 번호 네 개를 차지하니까 어, 얘만 딱 제대로만 맞추면 이 안에 있는 것들이 다 포함이 된 상태에서 하기 때문에 설사 얘가 틀리더라도 적어도 오 등 정도, 오 등 사 등이라도 챙겨갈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들을 조금 해봅니다. 물론 어렵겠죠. 어렵지만, 어, 이번 회차 혹시라도 틀린다 하더라도 실망하실 게 없는 게 요 규칙들은 크게 벗어나기가 쉽지 않습니다. 어차피 나왔던 번호니까 얘만 어떻게든 간격사가, 간격, 간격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으니까 얘만 어떻게든 해결하면 나머지 알아서 해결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고, 어, 다음에 또 괜찮은 아이디어가 있거나, 어, 좀, 좀 저 혼자만 하는 것 같은데 좀 아이디어를 좀 이번 회차 또 처음이잖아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조금 이용해 보시고, 어, 제가 쓰는 방법 외에 또 어떤 루틴이나 어떤 방법들이 있, 음, 새로운 방법들을 해보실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어, 이렇게 했더니 괜찮더라 하시면은 좀 너무 자, 나만 써야지 하시지 말고 댓글 서로 공유하다 보면 이게 또 다양한 방법들을 또 이용해 볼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시, 처음이 중요한 것 같아요. 처음 잘 이용하시면은, 그리고 또 누가 용기 내서 또 아이디어를 내시면은 그거에 또 다른 분들이 또 해주실 거고, 근데 서로 소통 자체를 거의 안 하니까, 음, 그래서 뭐 예전에 말씀드렸지 뭐 단톡방 이런 거 말씀하셨는데 그건 제가 조금 기피하는 이유가 이게 좀 평화로우면 좋은데 꼭 이 내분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그건 조심스러워서 조금 나중에 조금 생각해보고, 일단 이거 단순하니까 이걸로 한번 저는 한번 이번 회차에 이걸로 한번 구매를 한번 해봐야겠네요. 자, 이번 시간 진짜 여기까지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이상 매직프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